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용슨생입니다. 벌써 9월이 다가오고 이제 곧 수시가 시작됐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수시 잘 준비하고 계신가요? 네, 저도 올해 제 수업을 듣는 학생들을 위해 정말 열정을 다해 달려왔습니다. 3월부터 5월까지는 학생들 카메라 연기 영상도 직접 찍어주고 6월에는 이제 서울예대 선배님들을 뵈러 학생들을 데리고 견학도 다녀왔습니다. 그리고 학생들이 몸의 표현이 조금 약하다고 느껴서 제가 아는 최고의 마임이스트인 동기 형을 모셔와 마임의 기초부터 몸의 움직임까지 하나하나 배울 수 있도록 기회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7월에는 또 제가 아는 예대 선배들을 초대해 모의 테스트 심사도 부탁했었는데요. 제가 미처 보지 못한 부분들을 채워줄 수 있을 것 같아서였어요. 그리고 또 제가 남성이다 보니 뭐 섬세한 디테일이나 의상들은 동덕여대 방송연예과에 다니는 제 제자와 함께 꼼꼼하게 피드백을 해줬습니다. 의상도 학생들이 더 멋지고 예쁘게 보일 수 있도록 저 혼자 보지 않고 여성 선생님의 시선까지 판단해서 신중하게 이렇게 모의 테스트를 준비하고 의상까지 완료했습니다. 사실 제가 이렇게 수업을 위해 뭘 했다 자랑하는 편은 아닌데요. 지금 이렇게 모의 테스트에 관련된 것들 그리고 수시를 준비해왔던 것들을 이야기할 줄 알았으면 좀 사진 좀 제가 좀 찍어둘 걸 그랬네요. 네. 모의 테스트는 저희가 3월부터 계속 해왔습니다. 한 달에 한 번씩 계속 해왔고요. 중간중간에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이런 특강식의 이제 단체 레슨이 좀 있었습니다. 그리고 보통 다른 곳에서는 뭐 세 달에 한 번 뭐 보는 데도 있잖아요. 그쵸? 근데 저는 이 한 달에 두 번 정도는 기회를 줍니다. 모의 테스트를 딱 한 번 볼 때 그 보는 단체 레슨 시간대 두 번 런을 돕니다. 오늘 컨디션이 안 좋아서 실수를 했더라도 만회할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왜 그러냐면 한 달에 한 번 있는 모의 테스트인데 저도 이제 입시생 신분이었을 때 모의 테스트를 딱 한 번 봤을 거 아니에요. 그럴 때 되게 아쉬움이 남고 시험 때 이런 컨디션으로 가겠거니 하면서 되게 위축된 상태에서 갈 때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바로잡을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싶었어요. 모의 테스트를 한 달에 한 번 보는데 그 한 번 보는 그 단체 레슨 시간에 런을 두 번 봅니다. 바로잡을 기회를 준답니다. 네.
죽어서 하늘의 별이 될 거야. 단 말이야. 빨리 빨리 잘했어!
뭐 제가 이렇게까지 이렇게 준비를 이제 수시 때 이렇게 준비한 이유는 제가 예전에 이제 학원에 있었을 때 제가 부족한 부분들 그리고 해주지 못한 부분들을 이번에는 정말 다 채워서 해주고 싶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올해에는 제가 진짜 힘이 닿는 데까지 정말 최선을 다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레슨을 할 때 매번 강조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핵심은 딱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독백은 나의 이미지를 더 좋게 보여줘야 되는 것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인물 분석, 대사의 깊이, 동선 체화는 기본이죠. 그리고 두 번째, 제시 대사는 맥락을 명확히 파악해야 합니다. 전 상황과 직전 행동이 반드시 있어야 하고요. 꼭 재치 있는 대사가 아니더라도 보는 사람이 납득할 수 있어야 합니다. 물론 그 안에서 기본기는 반드시 보여져야 하고요. 세 번째, 입시 과정에서 매너리즘에 빠지지 않도록 2인 즉흥 상황이나 다양한 커리큘럼을 통해 자신의 다른 모습, 더 깊은 면을 찾아가는 수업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기본기는 몸에 완전히 체화될 수 있도록 훈련하고요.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 세 가지는 제가 입시 수업을 시작할 때부터 5년 넘게 꾸준히 지켜온 시스템이에요. 그리고 이걸로 실제로 많은 합격생들을 배출시켜 왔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올해는 제 스스로도 이렇게까지 했는데 좀 떨어지면 솔직히 진짜 아쉽겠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미련이 남지 않게 준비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느낀 게 있어요. 요즘 학생들이 약한 부분, 그리고 요즘 입시에서 합격하려면 반드시 지켜야 할 포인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중 몇 가지를 여러분들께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들으시면서 내가 혹시 이런 부분을 놓치고 있는 것은 아닐까 하고 스스로 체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